서울신랑과 전라도 신부. 서울신랑과 전라도 신부가 그야말로 깨가 쏟아지는 신혼생활을 하던 중 어느 날 야식으로 국수를 삶아 다정히 먹다가 실랑이를 하게 되었다. 그 이유인즉 서울신랑은 국수라고 하고 전라도 신부님은 국시가 옳다는 것이었다. 둘이 한참을 옥신각신하다가 결판이 나지 않자 이웃에 사는 선생님을 찾아가서 물어보기로 하였다. 선생님, 국수와 국시는 무슨 차이인가요? 야, 다르지라. 국수는 밀가루로 만든 것이고 국시는 밀가리로 만든 단계요. 그럼 밀가루와 밀가리는 무슨 차이가 있나요? 차이 있지라. 밀가루는 봉지에 담은 것이고 밀가리는 봉다리에 담은 건께. 봉지와 봉다리는 무슨 차이인가요? 봉지는 침으로 붙인 것이고 봉다리는 춤으로 붙이지라. 그럼 침과 춤은 무엇이 다른가요? 참말로 침은 혓바닥에서 나온 것이고 춤은 쇳바닥에서 안 나오요. 아그라고 밀가루는 가게에서 팔고 밀가리는 전빵에서 판단께로. 그럼 가게와 전빵은 무엇이 다른가요? 가게에는 아주머니가 있고 전빵에는 아지매가 있지라.